네, 저는 지금 쑥갓을 이용하여 쑥갓 부침개 전을 만드는 그런 상황입니다. 이 쑥갓은 우리 몸속에 중금속을 배출하고 또 나트륨 성분, 즉 소금 성분을 몸속에서 많이 배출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성인병 예방에도 굉장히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흔히 겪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성인병이 이제 점점 생기기 때문에 성인병 예방, 뼈 건강, 또 안구 건강 이런 쪽에 다양하게 좋은 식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 몸에 좋은 그런 식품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어느 정도 이 쑥갓 전이 익어서 제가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뒤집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